도현이 이거 한다고? 아 진짜? 구경을 한번 가봐야겠는데?
와, 잠시만. 야, 나 순간 방금 전에 나 흥분했어, 약간.
도발해야겠다. 아 못하네 킥킥.
존나 못하네, 키키. 형, 맞아요.
어 뭐야?
잘하더라, 형은.
얘 왜 인정하냐?
형, 그 코칭 좀 부탁드릴게요. 한번 그 제 것 좀 봐주세요.
존나 멋있게 오케이 해야지. 그래서 존내 잘하는데?
와, 진짜 개빨라.
와 오십오 초 찍어? 얘들아 나 쫄았어 지금.
형독님, 분석 완료하셨나요, 형독님? 저에 대한 평가 혹시 좀 내려주실 수 있나요, 간단하게?
일단 얼굴이 같음.
아, 그건 인정합니다.
아니 왜 다 인정하냐? 아니 이 사람이 변했는데? 야 디코 와봐.
보세요?
아니 그 족밥이냐 너? 그 시청자에 대한 예의가 아니야. 너 방송하면 안 돼 그런 라인으로.
아, 아, 그래요? 아, 너무 못해가지고?
아니 야 진짜 시청자 눈을 좀 생각해야지.
아, 제가 너무 못했나요?
아 네가 뭐 시청자 눈 수술 비용 대줄 거야?
아니, 그래서 형독 형은 시청자 눈수술 비용 한 이천조 쓴 걸로 알고 있는데, 형 맞죠, 형은?
뭔 소리야. 네 방 시청자분들이 내 방송 넘어와가지고 아 역시 형독님 라인이 진짜 보기 편하네요 이랬어.
아, 라인 편하다 했다고요? 본인은 뭐 그렇게 잘하시나 봐요, 형독님.
진짜 강자의 입장이 이런 거구나 하고 지금 느끼는 중.
강자 입장이요?
지금 약자가 센 척한 거 보니까 좀 가소롭다.
네.
야 일단은 나랑 일 대일하고 싶으면 마이룸으로 와봐. 일단 페인트 다른 걸로 해. 나랑 색깔 겹치면 안 돼.
네, 바꿨습니다.
야 캐릭터도 도발스러운 거 해봐. 도발스러운 거.
아따, 요청사항 겁나 많네요. 알겠습니다.
도전을 이제 받아줄게. 야 맵은 강자가 고를게.
저거 방제 바꿨어요. 형독 참교육하기로 바꿨어요.
프로게이머 개발라주기로 바꿨어 나도.
기선제압 제대로 하네.
원래 제압이 돼 있다니까 도현아. 너 지금 착각하는 거야. 너 좆됐다니까 지금. 야 됐어. 행동으로 보여줄게. 넌 진짜 돼졌다 진짜.
아, 진짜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
왜 이렇게 나한테 실수하는 거지?
오, 잘하는데.
아니 도현이가 이 정도밖에 안 됐나?
형 이제 작업 들어갈게요.
아, 형은 시작도 안 했는데?
오케이, 확인이요. 어, 라인이 좀 불안불안하시다.
아야야 페이크.
예, 케이크나 드시고요. 예, 케이크나 드세요.
어, 도현아 되게 좀 깝, 깝친다? 어, 잘가.
벽치기.
어, 응 꺼지고.
네.
응. 우리 도현이 응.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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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도용.
어쭈리시드, 어쭈리시드.
어이구 꾸꾸꾸꾸. 도현아 나 진짜 아 또 이겨야 되나? 괜찮아?
아, 형 좀 잘하시네요.
아니 도현아 스탑을 어디다 박는 거야? 좀 많이 퇴물이 된 것 같다.
제가 못하면 지분이 칠십 퍼센트고 형이 잘하면 지분이 삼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너무 자만하시는 건 오만인 것 같습니다.
결과가 중요하지. 아 이거 참교육을 계속 해야 되나?
아, 짜증나 진짜.
미안한데. 야 해변으로 따라와. 형이 화이트 비치로 안내해줄게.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확인이요.
형, 제가 이 맵 얼마나 했는지 알아요? 저기에는 야자수 개수도 알아요, 제가.
어, 뭐야 이거. 도현아, 도현아, 몸싸움이 왜 이렇게 세?
어? 형. 몸싸움이요?
어.
아, 형 이거 현실 피지컬 봤네.
아니 뭐 이거 지방 싸움이야?
아, 지방 싸움이 아니라 제가 키가 백팔십이니. 어, 제가 키가 백팔십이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존나 여유 부리는 척하네. 꺼져.
응, 안 가요?
응? 응, 꺼져? 아, 진짜 조현이 존내 까분다 진짜.
야, 저, 아, 아니, 아니, 바운디 스탑했는데 왜? 아니, 바운디 스탑했는데 왜 차가 안 밀려?
아, 관성이의 법칙이라고. 네가 스탑을 할 때 나는 그냥 그 관성 그대로 밀어버린 거야.
아, 관성 밀어버린다.
과학 시간에 잤니?
제가 약간 지금은 좀 형을 알아보고 있는데 되게 잘하시네요.
도현아, 형이 말했잖아. 잘하는 사람이 이렇게 잘한다고 말하는 거 진짜 잘하는 거야.
알겠습니다. 근데 형 이제 봐주지 않을 거거든요.
잠깐만, 나 디코 마이크 좀 끌게. 얘들아, 이거 내가 왜 이기고 있냐 이건데? 이거 센 척하고 있는데 이거 왜 이기고 있는 거야? 진짜 내가 이기는 거 아니야? 야, 도현아 화장실 갔다 왔다. 야, 형이 맵 하나 고른다.
네네. 편하게 고르세요.
뭘 해야 도현이가 좀 이길만 할까 나를?
편하게 하세요. 어차피 이거 뭐 짧게 짧게 해가지고 승부 보는 건데.
아니 이미 승부는 이 대 영이야. 내가 여기서 그만하면 내가 이기는 걸로 끝나.
와, 진짜 형 개너무하다. 아니 형 오늘 저 중카 처음 하는데 그럴 거예요 지금?
어허, 이놈이 프로게이머가 말이 많네?
아, 형 저 실직됐어요. 게임 사라졌다. 저 카드리 프로게이머는 아니라서.
그래, 여기서라도 형 이기면 프로게이머 시켜줄게.
예. 어, 형 되게 근본 있는 맵 고르셨네요.
어, 그럼.
네, 그럼 근본 있게 스탑 해볼게요.
도현아, 니는 그런 것만 빼면 참 애가 착한데, 어, 뭐 이상한 것만 배워가지고.
<laughs> 네. 아, 아, 이상한 것만 배웠나요?
음.
형, 그 천천히 따라오세요.
야, 어차피 마지막 내가 다 잡아. 응, 잘가.
어?
형이 다 시뮬레이션 해봤어. 그 일찍 가봤자 그 박아 움직여서.
형 닥터 스트레인지세요? 어, 미래 다 예측하고 계시네.
아, 다.
어, 형?
야, 아니 잠깐만. 야, 이거, 이거 드리프트 씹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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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기다려드릴게, 기다려드릴게, 아, 기다려드릴게, 이거. 지금 거리 보이시죠? 용인과 부산의 거리. 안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배려. 강자가 배려해줬다.
형, 그 용인과 부산의 거리 방금 전에 어땠습니까?
뭔 소리야. 딱 용인이랑 코앞에 그냥 기흥 휴게소 느낌인데. 아니, 네 모니터가 이상한 거 아님?
모니터요? 형, 저는 예전에 컴퓨터실에 쓴 씨알티로 게임해도 형 이길 것 같아요.
야, 근데 그게 더 좋아.
아, 맞네. 아, 그게 좋긴 해, 근데 게임할 때. 어어.
아, 진짜 이거 입 너무 털어가지고 여러분들 진짜 이거 참교육 좀 할게요, 제가. 어.
패스, 패스. 아, 안 돼. 나 이거 안 해.
하지마. 그 이 대 일로 내가 이기는 거니까.
아, 오케이. 고...
진짜 패스해, 그러면? 패스할게, 진짜.
아, 형, 진짜 저 이거 잘 몰라요.
저런 것도 몰라, 맵을? 오케이, 이건 어떠냐?
아, 형 좋죠.
레디 박아라.
형 저기 조개 껍데기 보이죠? 저기에 형 차 박아줄게요.
너는 그 개 다리 보이 이제 그 밑에 내가 숨겨줄게.
<laughs> 뭐야 이거? 네. 아, 감사합니다.
음. 어, 도현아 안 보인다?
아, 형, 저 잠시 처음에 끊겨가지고. 아, 자, 잡아요. 기다리지 마세요. 어, 근데 형 잘 달리신다. 부러워요. 근데 저는 겁나 잘 달려서 형 이제 거의 보이거든요.
아, 좀. 아, 당연히 보이지. 이 등이 더 빨라.
형 그 약간 왼쪽 타이어 약간 막 깐 거 같은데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시지.
어? 뭔, 뭔 테스트야.
어, 뒤에서 오는 거 좀 이상하네.
어, 테스트 해볼게. 어, 확인 좀 해야겠다.
아씨.
어, 이상, 어, 이상 없어. 어, 이상 없어. 아, 자, 아, 투명벽. 아, 야. 아, 투명벽 장난치냐. 아.
어, 지금은 약간 용인이랑 제주도 거리. 아이고, 용인과 제주도는 개뿔 남극이네요. 영덕씨. 어, 남극이네요. 거기 많이 춥죠?
오케이, 이거까지. 오케이, 양보.
예, 예, 예.
어. 강자가 이제 배려해주는 거라 생각해. 어, 아직까지는 무승부야.
아, 그래요?
어. 아, 도현아, 근데 이게, 이렇게 말이 많아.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말이 많아. 형 말 좀 줄일까요?
일단 방장 주고 말해봐. 입만 다물면 내가 무조건 이겨.
아니, 입 다물고 이기면은 어떻게 체면 살리시려고.
진짜 형이 집중하면 난리 난다니깐?
야, 로비를 한다고요? 형 감당돼요? 나 저기서 한 이십 년 살았는데? 아니, 거인을 한다고?
아, 레디 말 맞네.
시작할게요.
개발라 그래 진짜로. 일단 삼 대 이로 만들어줄게.
네. 자, 벌써부터 지금 부산과 용인 거리 차이 나고 있고요. 네, 한번. 어, 뭐. 형, 근데 차가 왜 이렇게 덜덜거리세요? 추워요, 혹시? 여름인데 춥나 보네. 아, 아니! 아니! 야! 아니! 와, 진짜!
하... 좀 닫아. 나방 나오겠다 입에서.
아니, 형동님, 잠시만. 아니, 그 삽캐 뭔데, 그거?
삽킬이 아니라 전문 용어로 붕쉐.
이번 판은 제가 진 거 인정하겠습니다. 실력이라고 하셨다고 하니까.
약자다운 멘트다. 좋았다. 응?
네, 나락으로 가세요. 아, 나락. 어, 나락 안 갔네?
응, 안 갔어. 다 예상했단다.
네.
<laughs> 붕대.
뭉대.
네, 붕대.
어, 어, 너 되졌다 진짜.
아, 네.
어, 너 진짜 너 진짜 너 너 너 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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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졌다 진짜. 어.
아, 에, 에, 형, 형, 따따따따따따 따라오세요. 말 더듬지 마시고요. 저 형 목소리도 안 들려. 너무 멀어가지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 용인 사시는 박민수 씨 맞으신가요? 좋습니다. 됐나요? 맞나요? 좋아요. Thank you. 살아있네. 이 플레이를 우리 형독 시청자님께 바치겠습니다.
<laughs>
Thank you.
아! 오케이, 삼 대 삼. 보여?
어, 광산 꼬블랭이? 어, 좋아요.
나 절대로 이거 질 수가 없어. 나의 방법이 있거든.
네. 어, 무슨 방법인데요?
어, 일단 핑으로 밀어.
아, 씨, 아니. 아, 잠깐만, 이거 개 아픈데, 이거? 아, 아, 잠시만요. 자, 형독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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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두고 하신 건데, 지갑 떨군 것 같은데.
지갑 사면 돼. 도현아, 진짜 접어라. 카드립으로 떠나라 그냥.
어, 잠깐만. 아, 잠시만요.
아, 진짜.
아, 잠시만요.
아, 박도현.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 잠시만.
아,
아, 잠시만. 아, 잠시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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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진짜 이거 어떻게 하지?
제가 원하는 맵을 혹시 그 초이스 가능할까요?
안 돼요. 일단 무조건 제가 골라야 돼요.
아, 무조건 본인이. 그러면은 조금만 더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런 짓을 하니까 실력이 안 느는 <laughs> 거라고요.
아, 아. 어, 말이 없지 왜? 아니, 뭐 그렇게 잘한다면서 말 안 하면서 집중까지 해야 되나, 나 상대하는데? 왜 말이 없지? 아, 이 정도까지 해야 돼? 아니, 나는 오늘 중카한 지 처음이고 뭐 잘한다니 뭐니 뭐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에이. 사 대 어.
좀 하네. 이거는 인정.
아, 제가 형동님 앞에 있을 때 내가 이랬어요. 형동님도 잘하시니까.
브레이크 등 좀 그만 보여줘. 자꾸 앞에만 가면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는데 주행 싸움이란 걸 할 줄 모른가?
아, 그러니까 주행 싸움으로 좀 하고 싶다, 형은.
당연하지.
형, 그러면 또 맵은 또 형이 골라요?
당연하지. 맵내나. 말이 많네 이거 진짜. 여러분 안 되겠다. 혼내줄게요 이거.
형 이거 하실 거예요? 진짜 추하게 자꾸 이럴 거야. 나보다 잘하는 강자의 분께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는 안 되겠다. 너는 한번 냉수 마찰 좀 해야겠어.
아, 형 제가 얼음 알레르기가 있어요. 제가 그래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못 먹어요.
그러면은 오케이.
맵 괜찮다. 형 그 혹시 주찍노라고 아세요?
주찍누? 내가 하는 거?
죽직누가 아니라 민수 형님은 벽직누, 벽에 찍어 누르기. 아이고 벽 파이겠다. 형님 저거 보수공사하면 이억 줘야 되는데 감당 가능? 또 또 말 없다. 또 또 또 말 없다. 또 또 그 재밌게 할 거면서 또 다큐 만든다 또. 아휴 이게 뭐 재미를 위한 방송이야, 다큐를 위한 방송이야. 아휴 또 또 말 없다. 말도 없고 미니맵에도 없고. 아 형 미니맵이 없다는 거 농담. 어 안 보이는 거 내 기준이지. 형은 미니맵에는 형 보이실 거예요. 예. 어 보인다 보인다. 반가워 빨간 공. 반가워. 이게 톡톡이라는 거란다. 아 잠시만, 나 야, 야 부스터 왜 안 써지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튕겼어. 아!
형 게임이 튕겼다 갑자기요?
서버가 불안한가 봐.
그때까지 아무런 그것도 없었는데 갑자기 튕겼다고.
아, 타이밍 봐라. 야, 니가 충분히 오해 살만 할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진짜 튕겼다.
오해 살 테니까 오 대 오죠.
아무튼 튕겼으니까 무효죠. 리그도 재경기인데.
아
일단 오 대 사인 상황에서 수고했다 도현아.
뭐 뭐 뭐.
아, 씨, 결국 이기고 끝나네.